자, 유형 일 번 볼게. 부정적분. 음. 자, 일단은 우리 요거부터 차, 요거부터 살펴볼까? 자, limit, 아, integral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a의 dx를 해주면 얘가 bx 세제곱 더하기 cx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c가 나올 때 c는 적분상수. 자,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구하시오가 최종적인 문제다. 됐지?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요런 거 했었어 우리. 자, integral fx dx를 한 얘를 다시 미분해주면 누가 나온다? 그냥 자기 자신이 나온다. 맞지? 요거. 그리고 dx d, ddx, fx, dx. 자, 미분을 먼저 하고 적분을 하면 얘도 에프엑스가 나오는 건 마찬가지인데 적분이 나중이면 무조건 c 붙여야 된다 그랬지? 요 두 개만 잘 구분을 해주자. 됐지? 자, 그러면 요 문제는 얘를 실제로 적분을 해 이 소리가 아니고, 알았지? 양변을 미분해서 이 적분기호를 날려 이런 의미인 거야. 됐지? 자, 그러면 양변을 미분해주면 좌변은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a. 자, 이렇게 안에 있는 얘가 그대로 나올 거고, 그지? 우변은 당연히 그냥 미분하면 되지. 자, 미분해주면 삼 비엑스 제곱 이 씨엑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나오겠다. 자, 그럼 b는 일일 거고 c도 일일 거고 a는 마이너스 오겠지? 다 더하면 답은 마이너스 삼이 나오겠다. 됐지? 자, 이십오 번 한번 해볼게. 자, 유형 이 번 다음 중에서 옳은 것만을 고르시오라고 돼 있어. 자, 기역부터 봐볼게. integral ddx fx dx. 자, 얘를 계산해보자. 됐지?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적분기호와 미분기호가 붙으면 없어지는 건 맞는데 적분이 나중이기 때문에 적분상수 c가 붙어야 되지. 그러면 얘는 fx 플러스 c가 나오는 거야. 됐지? 자, 그런데 우변은 이렇게 나와 있지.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미분이 나중이니까 적분상수가 안 붙어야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두 개가 같다라고는 얘기할 수가 없는 거지. 그지? 음, 자, 기역은 틀렸다. 자, 니은 볼게. 자, integral fx dx가 integral gx dx랑 서로 같다면 f랑 g가 서로 같아야 되냐라고 물어봤어. 말도 안 되는 소리지, 그지? 적분상수 c가 어떻게 붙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지? 여기서는 fx, 대문자 fx 플러스 씨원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거고, 그지? 여기서는 대문자 gx 플러스 씨투. 어, 잠깐만.
지금 이게 계산 결과가 같냐라고 물어보는 게 아니구나. 어, 자, 봐봐. 다시. 자, integral fx dx랑 integral gx dx가 서로 같다라고 되어 있거든, 그냥. 어, 자, 그러면 양변을 뭐 할 수 있다, 우리는? 그냥 미분해 주자. 그지? 미분해 주면 여기는 누구만 남고 에프엑스만 남는 거지. 우변은 누구만 남어? 지엑스만 남는 거지. 어, 에프엑스랑 지엑스는 어떤 애다? 서로 같은 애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그지? 문제 없지? 음. 자, 그 다음 디귿 가볼게. 자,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만약에 서로 같다면 적분 계산 결과가 같아야 된대. 이게 안 되는 거지, 그지? 이게 안 되는 거지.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서로 같으니까 여기가 에프엑스고 여기가 에프엑스라고 따져도 상관은 없는데 얘를 미분했을 때는 적분상수 C, 여기 미분했을, 아, 여기 적분해서 적분상수 C가 붙어야 되잖아. 근데 그 적분상수 C가 같은지 안 같은지는 서로 알 수가 없는 거지. 상황에 따라서는 다를 수도 있는 거지, 그지? 어, 그렇기 때문에 디귿은 안 되는 거지. 맞지? 자, 그 다음 리을 가보자. 자, integral 에프엑스 디엑스랑 integral 에프와이 디와이가 서로 같니? 자, 요건 같니 다르니? 다르지, 그지? 변수가 다른데 어떻게 같겠어, 그지? 어, 그런데 우리 정적분 배웠으니까 이거는 같은 거지, 그지? 정적분은 상수가 나오기 때문에 적분 변수가 다르더라도 계산 결과는 어쨌든 동일하게 나와. 그런데 부정적분은 우리가 변수가 다르면은, 그지? 두 개가 아예 다른 함수가 되는 거지, 그지? 하나는 x에 관한 함수가 되고 하나는 y에 관한 함수가 될 거니까 당연히 다른 함수야. 맞지? 어, 그래서 저거는 다른 얘가 된다. 어, 그래서 답은 뭐냐? 니은만 되는 거네. 어, 이 번이다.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네. 자, 삼십육 번 한번 해볼게. 음, 자, 볼게. 음. 유형 삼 번부터 보자. 자, 두 개의 다항함수 에프엑스, 지엑스가 있는데 지금. 자, 첫 번째는 이렇게 나와 있어. 자, 요게 사라고 나와 있어. 됐지? 자, 그러면 이번에는 미분 기호를 없애고 싶으니까 적분을 해주면 되지, 양변을. 자, 그러면 적분을 해주면서 요쪽은 없어지면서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가 나올 거고, 뭐 엄밀히 말하면 씨원이라고 이렇게 적분상수를 붙여줘야 되겠지. 적분이 나중이니까. 자, 그리고 요쪽도 그러면 같이 적분을 해주면 되지, 그지? 자, 사 적분하면 사엑스가 나올 거고, 여기도 적분상수 씨투가 나올 거야. 됐지? 근데 씨원을 우리가 넘겼다고 생각하면 어차피 씨투 마이너스 씨원도 어떤 상수일 거 아니야? 맞지? 아, 그러니까 그냥 넘겨서 요쪽 상수 없애버리고 요쪽 상수를 뭐 씨원이다 이런 식으로 처리할 수 있겠다.
그러니까 적분상수를 양쪽에 다 붙여야 되는 상황이 오면은 그냥 한쪽만 붙이면 된다는 소리야. 어차피 넘기면 상수 빼기 상수는 어차피 상수니까. 음, 문제 없지. 자, 그래서 두 개를 더한 건 사 엑스 플러스 씨 원 요렇게 적어줄 수 있을 거고. 자, 두 번째 거 가보자. 자, d dx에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이렇게 곱해져 있는 형태를 했더니 육 엑스 마이너스 일이 나온다. 지금 이 소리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이쪽도 마찬가지로 좌우변 적분 걸어버리면 되는 거지, 그지? 자, 적분 걸면 여기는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나올 거고, 어, 여기 적분해주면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씨 투 뭐 이런 식으로 되겠다. 됐지? 자, 그런데 에프 영이 지금 이고 문제에서 g의 영이 마일이야. 이렇게 주어져 있다라는 건 뭐 집어넣어서 씨원과 씨투를 계산하라는 소리겠지. 그치? 자, 그래서 집어넣어보자. 자, 여기다가 x에 영을 넣어주면 좌변은 이 빼기 일이니까 일 이렇게 나올 거고, 그치? 요게 씨 원이다. 이렇게 잡아줄 수 있겠지? 자, 그래서 여기를 통해서 결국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는 사 엑스 플러스 아, 일이 돼야 되겠구나. 여기까지는 처리가 될 거고. 자, 두 번째, 요쪽에다가도 x에 영을 넣어보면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씨 투가 돼야 된다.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거지. 자, 그러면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된다는 소리네. 자, 그랬을 때 최종적으로, 최종적으로 에프 일 빼기 g의 일을 구하라는 게 문제인 거지. 음, 자, 에프 일 빼기 g의 일. 차를 구하고 싶은데 합과 곱이 나와 있으니까 당연히 곱셈공식 변형 써줘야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차의 제곱은 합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사 에프 일 지 일이다. 자, 여기에다가 넣어줄 수 있다는 소리겠네. 그지? 자, 그럼 에프 일 플러스 지 일을 구하기 위해서 일, 일 넣어보면은 오가 나올 거고, 그지? 음, 그럼 오의 제곱 이십오 나올 거고. 자, 그 다음에 에프 일 지 일은 여기다 일 넣으면 되는 거니까 영이 되네, 그냥. 그지? 요렇게 나올 거야. 그러니까 에프 일 빼기 지 일은 오가 된다. 요렇게 구해주면 마무리 되겠네. 문제 없지. 음. 자, 사십육 번 한번 해볼게. 자, 유형 사 번 보자. 음. 자, 옳지 않은 걸 찾아보래. 자, 일단 에프엑스의 도함수가를 우리가 소문자 에프엑스라고 불러주지. 무슨 소리냐면 얘를 미분하면 얘가 된다는 소리지, 그지? 음. 자, 그러면 이 얘기는 우리가 에프엑스를 미분했을 때 소문자 에프엑스가 나온다는 소리지. 그치? 자, 그러면 얘를 우리가 거꾸로 얘기하면 어떻게 할 수 있다? 이거의 부정적분이 대문자 에프엑스다. 그치? 뭐 혹은 이거의 원시 함수가 대문자 에프엑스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 그치? 자, 그래서 대문자 에프엑스는 소문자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이다. 맞겠지? 음, 자, 맞는 거다. 자, 그 다음 이 번 가볼게. 이 번 디디엑스 integral 에프엑스 디엑스. 자, 미분과 적분이 붙어 있으면 상쇄되는 거고, 그치? 최후의 미분을 하는 거면 적분상수 안 붙여도 되고, 최후의 적분이면 적분상수 붙여야 되는 거지. 근데 우리는 미분이 나중이니까 얘는 적분상수 붙지 않으면서 그냥 에프엑스가 나온다. 이렇게 적을 수 있겠네. 자, 그러면 이 번도 맞는 거고, 자, 삼 번 말도 안 되는 소리지, 그지? 자, 곱하기에 대한 우리 부정적분은 배운 적 자체가 없지, 그지? 자, 곱하기에 대한 부정적분은 배우지 않는다. 없어. 어, 곱하기의 부정적분은 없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 나중에 이과 친구들만 배울 거야. 문과에서는 없어, 아직은. 자, 그래서 삼 번 안 되고 사 번 풀만은 각각 씌워도 괜찮겠지, 그지? 음, 자, 풀만 각각 씌워도 괜찮을 거고. 자, 오 번 뭐냐? 오탄가? 내 거랑 다른가? 오 번 뭐지? 어? 오 번 뭐야? 그냥 이렇게 돼 있지, 너네도. 이렇게 돼 있어? Integral dx? 이게 왜 x 플러스 c야?
일, 일을 생략해서 쓴 거 아니에요?
어, 저런 일을 생략하는 게 어딨어. 어, 이런 일을 생략하는 게 뭐야? 난 이런 기호는 아예 본 적이 없는데? 잠깐만. 어, 일단, 일단 삼 번이 명확하게 아니니까 일단 답은 삼 번. 오 번 볼게. 자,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있고 도함수가 다음과 같이 주어진대. 자, 에프 프라임 엑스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이면서 에프 영이 일이라고 주어져 있을 때, 자, 에프 이를 구하래. 뭐 너무 간단하네. 그냥 적분할 줄 아냐라고 물어보는 거네, 그지? 자, 좌우변 적분해주면 그러면 에프엑스가 나오겠지. 도함수가 나오면 적분하면 에프엑스가 나온다, 그지? 자, 적분을 해주면 엑스 세제곱 나올 거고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나올 거고 더하기 이 엑스 나올 거고 적분상수 c 항상 붙여야 하는 거고, 됐지? 자, 근데 에프 영이 일이라 그랬으니까 뭐 영 집어넣으면 일이래. c가 일이겠지. 뭐 이렇게 잡아줄 수 있겠네. 자, 그래서 에프 이를 구해보재. 그러면 팔 마이너스 십육 더하기 이는 사 더하기 일 이렇게 나오는 건가? 아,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삼이 나오겠다. 응? 이, 사, 팔, 어, 오가 나오겠다. 됐지? 응. 이렇게 해주면 끝이겠네. 자, 오십구 번 한번 해볼게. 자, 육 번 볼게. <clears throat> 자, 이번에도 도함수가 나와 있다. 자, 에프 프라임 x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라고 나와 있고, 자, 그리고 극대가 오가 나와야 될 때 극소를 구해보자. 됐죠? 여기까지는. 자, 그러면 극대극소 판단해야 되니까 일단 그림 그려보자는 의미일 것 같고, 그지? 자, 도함수 이미 나와 있으니까 여기 통해서 그림부터 판단하자. 자, 그러면 얘는 삼 엑스로 묶으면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생긴 얘가 나올 거니까, 그치? 자, 그래프가 요렇게 생긴 얘가 나올 거고, 여기에 좌표가 영, 뭐 몇일 거고, 여기에 좌표가 이, 몇이겠지, 그지? 음. 자, 그런데 극대가 오라 그랬으니까 결국은 여기가 영, 오가 돼야 된다는 소리네. 그랬을 때 극소 에프 이를 구하자가 최종적인 문제가 되겠다. 그러면 뭐 에프엑스만 알면 끝나는 거고, 그지? 도함수 나와 있다라는 건 적분해주면 에프엑스가 나온다 라는 소리겠지. 자, 그러면 적분을 해주면 엑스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c 요렇게 생긴 얘가 나올 거고, 영, 오를 지나고 있으니까 영 집어넣었을 때 오가 나와야 돼. c는 오겠지. 그치? 아, 이렇게 생긴 얘가 나오겠다. 자, 극소는 에프 이가 된다는 소리니까 이 넣어주면 팔, 삼, 사, 십이 더하기 오, 답은 일. 이렇게 된다는 의미겠네. 별거 없지? 음. 자, 육십칠 번 한번 정리해보자. 자, 볼게. 우리 삼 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 프라임 x의 그림이 다음과 같이 주어진대. 됐지? 자, 에프 프라임 x의 그림이 이렇게 주어져 있어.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이다. 이렇게 주어져 있는 상황. 자, 그랬을 때 극소가 마이너스 삼이고 극대가 일이래. 에프 삼을 구하시오가 최종적인 문제다. 됐지? 음. 자, 그러면 일단 도함수를 우리는 찾아볼 수 있겠다. 그지? 자, 최고차항의 계수는 몇인지 모르니까 에프엑스는 일단 최고차항의 계수는 a일 거고, 요렇게 생긴 얘다까지는 잡아줄 수 있겠지. 그치? 자, 그런데 여기가 뭐가 되는 곳이야? 플러스 올라가다 마이너스 내려가는 곳이니까 극대인 곳이지. 여기가 극소인 곳이잖아. 그치? 자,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어, 뭐야? 에프엑스를 잡아봤을 때 걔가 어떻게 지나야 된다? 영 콤마 일을 지나야 되고 이 콤마 마이너스 삼을 지나야 된다. 이 소리겠지.
됐니, 여기까지는? 음, 문제 없지. 자, 그러면 에프엑스 찾아보자. 자, a는 일단 앞으로 그냥 빼놓을게. 얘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요렇게 생긴 애가 될 거고, 그지? 자, 적분을 해주면 a는 내비두자. 일단 삼분의 일 x의 세제곱 나올 거고 마이너스 x의 제곱 나오겠지? 물론 적분상수 c 원래는 여기다 붙여야 되지만 밖에 붙여도 상관없지. 그치? 뭐 a배를 해서 적었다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그냥 요렇게 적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 됐어? 자, 그래서 영 콤마 일부터 해보자. 영 집어넣으면 c가 일이다 라는 건 나올 거고, 그지? 자, 이 넣어보면은 a의 삼분의 팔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일, 요게 마이너스 삼 요렇게 돼야 된다는 소리겠네? 따라오고 있지? 음. 자, 그러면 얘가 몇이냐? 삼분의 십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사에이가 마이너스 사가 나와야 돼. a는 삼이라는 소리겠네. 됐지? 됐어? 음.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디 갔어? 에프엑스는 어떻게 생긴 얘일 거냐면 삼에 삼분의 일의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일 요렇게 생긴 얘라는 소리일 거고. 그치? 전개해놓자 그냥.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일 요렇게 생긴 얘라는 소리겠네. 문제 없지? 뭐 구하려냐? 에프 삼 구하래? 자, 삼 넣어주면 이십칠, 이십칠 없어질 거니까 답은 일 요렇게 나오겠지. 자, 칠십사 번 한번 정리해보자. 자, 다음 문제 볼게. 음, 뭐라고 돼 있냐면, 자, 소문자 에프엑스의 한 부정적분이 대문자 에프엑스인 상황이래. 자, 그랬을 때 다음이 성립한대. 자, 대문자 에프엑스는 엑스에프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 네제곱 플러스 사 엑스 세제곱. 자, 이렇게 주어지고 에프일이 마이너스 일이래. f의 마이너스 일이 몇인지를 구해보래. 됐지? 자, 그러면 일단 상황부터 생각을 해보자. 자, 얘가 지금 소문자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이니까 결론은 얘를 미분하면은 소문자가 된다는 소리야. 그지? 어, 그러면 large 에프엑스는 우리가 지금 필요가 없는 얘니까 없애주고 싶은 거고, 그래서 양변을 미분해주자의 관점이 되겠지. 자, 그러면 양변을 미분을 해주면 large 에프엑스는 small 에프엑스가 될 거고, 자, 그런 다음에 얘는 곱셈 미분법으로 미분해야 되겠지. 자, x 미분하면 일이니까 에프엑스 붙여줄 거고, 자, 더하기 x의 f prime x 요렇게 미분이 될 거고, 그지? 자, 요쪽 마저 미분해주면 육, 사, 이십사, x의 세제곱 플러스 사, 삼, 십이, x의 제곱 요렇게 생긴 애가 나오겠다. 됐지? 그러면 어차피 에프엑스, 에프엑스는 없어질 거고, 그지? 넘긴 다음에 x로 나눠주면은 f prime x가 나오겠네. 자, 그래서 f prime x라는 얘는 이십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요렇게 생긴 얘가 나오겠다. 그지? 자, 그러면 도함수가 나왔으니까 쟤를 적분하면 에프엑스가 나오겠네. 자, 그래서 적분을 해주면 에프엑스는 삼분의 이십사니까 팔, x 세제곱 나올 거고 마이너스 육, x 제곱 나올 거고 플러스 c 요렇게 생긴 애가 나오겠다. 자, 에프일이 마이너스 일이었으니까 일 넣어서 c 찾아야 되지. 자, 일 넣어주면 이 플러스 c가 나올 건데 그게 마이너스 일이니까 자, 일단 c가 마이너스 삼이겠다 찾아 놓을 거고 f에 마이너스 일 구하랬으니까 이제 마이너스 일 넣어보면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육 더하기 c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십사, 마이너스 삼이 나오는 거니까 마이너스 십칠이 되겠다. 이렇게 구해주면 답이 나오겠네. 됐지? 음. 자, 팔십 번 한번 해볼까? 자, 구 번 볼게. 유형 구 번. 자, y는 에프엑스는 자, 첫 번째 조건 영, 마이너스 이를 지난대. 뭐 보나마나 적분상수 구할 때 써먹으라는 소리일 것 같아. 자, 그리고 두 번째 조건 x, 에프엑스에서의 자, 접선의 기울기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이가 나와야 된대. 그치? 뭐 접선의 기울기는 미분해서 저 x좌표 집어넣는 거잖아. 그치? 어, 그럼 미분해서 x를 넣은 거는 뭐겠어? 당연히 그냥 f prime x겠지. 그게 그냥 얘야 이 소리인 거지. 그지? 어, 뭐 그냥 표현을 희한하게 해놨을 뿐이고 별다른 얘기는 아니다. 자, f prime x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이야 이 소리가 될 거야. 자, 도함수가 주어져 있다. 적분하면 되는 거지 뭐. 그지? 자, 그러면 적분을 하면 에프엑스가 나올 거고 요 자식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c. 근데 적분상수 뭐 마이너스인 건 바로 보이겠지. 어차피 영, 마이너스 이 지난다고 했으니까. 자, 에프 이를 구하지. 자, 그럼 에프 이는 넣어주면 팔, 삼, 사, 십이, 이는 사, 빼기 이 이렇게 생긴 얘인가? 맞지? 요거 지우면 마사, 마사, 마이니까 마십 이렇게 나오겠네. 그래서 답은 이 번 나오겠다. 자, 별거 없고 우리 팔십사 번 한번 정리해보자. 자, 십 번 살펴보자. 요렇게 돼 있대. 볼게. 자, f의 x 더하기 y가 에프엑스 더하기 에프와이 플러스 이를 만족시킬 거고 f prime 영은 다시 이를 만족시킨대. 자, 요랬을 때 y는 에프엑스 그래프의 개형을 한번 구해보자. 됐지? 자, 그러면 살펴보자. 요거 요거 보면은 조금 익숙해야 되지, 이런 거. 우리 이런 거 어디서 많이 했어?
중간고사 범위에서 했지. 도함수의 정의를 활용해가지고 우리가 도함수를 찾을 때 요거 많이 썼거든? 여기를 뭐로 바꾸면? y를 y를 h로 바꾸면, 그지? 뭐 f의 x 더하기 h 빼기 fx 뭐 이딴 거 만들어가지고 도함수 활용 쓰는 거. 됐지? 자, 그래서 일단은 요거부터 생각을 해보자. 자, f prime 영이 이라는 조건부터 써줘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런데 요렇게, 요런 뭔가 수식이 나오면, 그지? f prime 영에 우리는 정의를 써줘야 된다. 됐지? 자, 그러면 f prime 영의 정의를 한번 써보자. 자, f prime 영이라는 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그지? f에 영 더하기 h를 적어야 되겠지? 일단 그냥 영 더하기 h라고 적을게. 빼기 에프 영, 분모는 h. 자, 요렇게 적을 수 있을 거야. 요까지 논리되고. 자, 그러면 우리는 f의 영이 몇인지는 조금 계산을 해주면 좋겠다. 맞지? 자, 근데 에프 영을 계산하고 싶으면 x, y에 둘 다 몇 집어넣어주자? 영 집어넣어주자. 그지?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 x의 영, y의 영을 넣어주면 f의 영은 에프 영 더하기 에프 영 더하기 이 이렇게 나온다는 소리잖아. 그지? 그래서 f의 영이 몇이라는 건 알 수 있다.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된다라는 건 구해줄 수 있는 거지. 그치? 자, 그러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넣을 수 있다는 소리네, 결론은. 그래서 여기에 마이너스 이를 넣어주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여기가 에프에이치가 나올 거고 마이너스 이 넣으면 플러스 이가 되겠지. 음, 플러스 이가 나올 거고 분모는 h. 자, 얘가 지금 이로 수렴하는 상황이야. 요걸 알려주는 상황이 된다. f prime 영이 이로, 이로 가야 된다고 했으니까. 됐지? 자, 요 상황에서, 요 상황에서 우리는 뭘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도함수를 구하는 게 목적인 거지? 자, 그러면 f prime x의 정의를 한번 활용해 보자. 자, f prime x는 어떻게 적을 수 있을 거냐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f의 x 더하기 h 마이너스 fx, 자, 분모는 h 이렇게 적을 수 있겠지? 근데 요 x 더하기 h라는 건 결국 요 y 대신에 뭘 넣었다는 소리니까 h를 넣었다는 소리니까, 그치? 얘를 요렇게 바꿔줄 수 있을 거야. 자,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여기가 fx 더하기 fh 플러스 이 빼기 fx.
분모가 h 이렇게 적을 수 있다는 소리지. 그러면 에프엑스, 에프엑스는 어차피 서로 없어질 거고, 그지? 근데 h분의 에프에이치 플러스 이가 어디로 수렴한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이로 수렴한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아, 얘는 이라는 값이 돼야 된다 이 소리지. 도함수가 이로 일정해야 된다는 소리잖아. 그러면은 원래 있는 함수는 기울기가 이인 직선이 돼야 된다는 소리지. 맞지? 자, 그래서 뭐 그래프의 개형은 뭐 요런 식으로 생긴 얘가 나오겠다. 물론 뭐 이건지 이건지 뭐 그건 알 수는 없겠지만, 그지? 적분상수에 따라 변할 테니까. 자, 어쨌든 답은 이 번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지. 문제 없지? 음. 자, 이런 식으로. 아, 어, 에프 영이 마이너스 이라는 거 알고 있으니까 여기겠네. 음. 에프 영이 마이너스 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음. 자, 팔십팔 번 한번 연습해 볼게. 자, 시작해보자. 자, 유형 십일 번 살펴보자. 자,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존재하고 prime이 다음과 같이 주어진대. 됐지? 자, 일단 미분이 가능하대. 자, 미분이 가능하면 뭐여야 되니까? 미분 가능성을 얘기할 수 있으면 뭐가 돼야 되니까? 연속이 돼야 되니까, 그지? 음, 자, 미분이 가능하면 연속이 돼야 되니까, 그지? 어, 우리가 f'이 주어졌을 때 에프엑스를 찾을 수 있을 건데 그 에프엑스는 아, 연속인 애가 돼야 되겠다. 여기까지 문제가 없지. 자, 그러면 그냥 바로 적을게. 자, 에프엑스는 각각을 적분해주면 될 거 아니야, 그지? 자, 육 엑스 제곱 적분하면 되니까 이 엑스 세제곱 플러스 씨 원이라는 얘가 돼야 될 거야, 그지? 음, 자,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자, 그리고 미분해주면, 아, 적분해주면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씨 투가 나와야 될 거고, 그지? 자, x가 일보다 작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면 되겠지? 자, 그런데 전제 조건이 f의 이가 먼저 구라고 주어져 있다. 자, 그러면 이를 넣어보자라는 관점이겠다. 근데 이는 뭐 당연히 일보다 큰 거니까 위에다 넣으란 소리겠지, 그지? 자, 그럼 위에다 넣어주면 십육 플러스 씨 원이 나올 건데 요게 구가 돼야 되니까 씨 원은 마이너스 칠이겠네 라고 잡아줄 수 있을 거고. 그런 다음에 연속성 보장돼야 되니까 위에 일 넣은 거랑 밑에 일 넣은 건 똑같아야 되겠지. 그래서 이 플러스 씨 원이라는 얘는 오 플러스 씨 투가 나와야 되는 거겠지. 그치? 뭐 마칠 넣어주면 마이너스 오가 오 플러스 씨 투여야 하기 때문에 아, 씨 투라는 건 마이너스 십이겠네 라고 잡아줄 수 있겠다.
됐지? 자, 마무리 해볼까? F에 마이너스 삼 넣으래. 마이너스 삼 일보다 작은 거니까 밑에 넣으라는 소리겠지. 자, 그럼 밑에다가 넣어주면 마이너스 삼 넣으면 구 빼기 십이 빼기 십 이렇게 된다는 소리지? 답은 마이너스 십삼이 나오겠다. 이렇게 풀면 마무리 되겠지. 자, 기억한다 꼭 알았지? 미분 가능하다라는 말 나오면 그냥 바로 나와야 돼. 아, 연속이겠구나. 자, 구십사 번 한번 해볼게.